드디어 제 성격을 이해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지랄 검사 실시. 주기적으로 새 친구를 만든다. 안 만들어요. 다른 사람이 울고 있는 모습을 보면 자신도 울고 싶어질 때가 많다? 그렇지만 난 안타까운 일을 겪으면 이제 나도 거기에 공감이 돼서 울겠지만은 아이스크림이 떨어진 거 가지고 쳐 질질 짜고 있으면 그냥 대가리 한 대 후려주고 싶을 것 같은데. 하지만 동의지만 100% 동의는 아니니까 요쯤을 해봅시다. 매우 감상적인 편이다. 감상적이다? 감상적이다를 한번 사전에 물어봅시다. 지나치게 슬퍼하거나 쉽게 슬퍼하는 것. 아, 조울증이 있냐 아니고요. 없어요. 전혀 즐기지 않고요. 사람들이 너무 많으면 이게 스트레스야. 그러니까 제가 밖에 나가면 기가 빨리거든요. 그러니까 기가 빨리는 기준이 나랑 대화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이 빨려 나가거든요. 그래서 전혀 즐기지 않고요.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끝내기를 원해요. 집안일을 먼저 안 끝내고 휴식을 취하면 휴식이 휴식이 아니야. 왜냐하면 내가 이걸 하고 나서 해야 되는 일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모든 일을 끝내고 휴식을 취한다면 그게 진정한 휴식이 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논쟁을 바라보는 일은 늘 즐거워요. <laughs> 어떤 새끼가 더 병신이냐 라는 이 맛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라보는 일이 즐겁다. 감정이 매우, 이것도 조울증 넘버2네. 나는 조울증이 있나요? 없어요. 자신만큼 효율적이지 못한 사람을 보면 너무 화가 나요. 상대방의 잘못이라도 명백하되 상대방의 체면 아니요. 이거 상대방의 잘못이 명백하면은 이제 잘못을 집어주고 그 다음에 체면을 살려줘야죠.
Yes.
애새끼한테 그냥 잘못을 아니라고 그냥 그 체면만 살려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그냥 싹퉁 바가지가 돼요. 무언가에 압도당하는 기분을 느낄 때가 많다. 압도당해! 너무 강력해! 우주의 존재에 대해서 항상 저는 압도를 느끼기만 합니다. 이 우주와 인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내 계획에 차질이 안 생긴다면. INTJ 전략가는 모든 일이 계획을 세우면 상상력이 풍부한 능력입니다. 뭐 아무튼 끝!